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갤럭시 코리안 랭귀지 센터님이 요청해 주신 바에 따라서 때문에와 덕분에를 구별해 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비슷한 말이지만 미묘하게 사람의 마음을 표현하는 두 개의 말을 어떻게 구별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설명 시작합니다. 자, 두 개의 말은 일단 비슷하죠. 굉장히 어떤 원인, 까닭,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씁니다. 노력했기 때문에 합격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이 원인이 되죠. 원인을 표현할 때. 노력한 덕분에 합격했어요. 둘 다 좋습니다. 또 햇빛 때문에 빨래가 잘 말라요 했을 때 햇빛이 바로 원인이 됩니다. 빨래가 잘 마르는 원인. 햇빛 덕분에 빨래가 잘 말라요 할 때도 좋습니다. 그래서 둘 다 원인, 까닭을 표현할 때 쓰는 말이어서 조금 헷갈릴 수가 있지요. 그러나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때문에는 원인이면 모두 쓸 수도 있어요. 그 결과가 좋거나 나쁘거나 상관없이 모두 쓸 수 있어요. 나쁜 일에도 쓸 수 있고요. 좋은 일에도 쓸 수 있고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나 덕분에라는 말은 결과가 좋을 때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비 때문에 우산을 쓰고 갔어요. 이렇게 우산을 쓰고 하는 건 뭐 이렇게 좋은 일은 아니죠. 그럴 때는 비 덕분에 우산을 쓰고 갔어요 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불편함을 초래한 원인이니까. 또 비 때문에 집에서 쉴 수 있게 됐어요. 자, 쉴 수 있게 된 거는 좋잖아요. 그럴 때는 때문에도 쓸 수 있고 덕분에도 쓸 수 있어요. 비 덕분에 집에서 쉴 수 있게 됐어요. 결과가 좋을 때 덕분에를 씁니다. 너 때문에 지각했어. 이렇게 원망, 지각의 원인이 너야. 이렇게 얘기할 때 때문에 쓸 수 있지만 너 때문에 지각했어. 너 덕분에 지각했어. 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나쁜 결과일 때는 덕분에를 쓰지 않는 거죠. 예를 조금 더 볼까요? 선배 때문에 일을 쉽게 해결했어. 이렇게 일을 쉽게 해결했다는 것은 좋은 결과죠. 좋은 결과에 때문에 써도 됩니다. 그러나 선배를 좀 더 감사의 마음을 더 많이 표현하려면 이런 경우에는 덕분에 쓰는 게 좋아요. 선배 덕분에 일을 쉽게 해결했어. 이럴 때, 좋은 결과일 때 덕분에를 씁니다. 덕분에를 쓰게 되면 그 원인에 또는 그 원인을 제공한 상대방에게 고마워요 라는 마음을 조금 더 강하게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과속 때문에 사고가 났어요. 자, 사고가 난 것은 나쁜 결과죠.
나쁜 결과에 때문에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덕분에는 쓰지 않아요. 과속 덕분에 사고가 났어요. 이런 표현은 쓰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든 원인을 표현할 때는 때문에, 좋은 결과든 나쁜 결과든 다 쓸 수 있지만 덕분에라는 말은 결과가 좋을 때만 쓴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표현할 때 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말을 쓰면 좋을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이제 저하고 함께 맞춰볼까요? 답을. 우연한 실수 때문에 포스트잇이 발명됐어요. 괜찮겠죠? 우연한 실수 덕분에 포스트잇이 발명됐어요. 자, 이건 어떨까요? 자, 덕분에도 쓸 수 있어요. 왜? 포스트잇이 발명된 좋은 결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에서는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작은 실수 하나 때문에 큰 사고가 났어요. 아, 이거는 나쁜 결과잖아요. 나쁜 결과일 때는 덕분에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작은 실수 하나 때문에 사고가 났어요. 이때는 때문에만 쓸 수 있어요. 또 선생님 때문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때는 선생님에게 뭔가 감사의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때문에도 쓸 수 있고 덕분에도 쓸 수 있지만 덕분에를 쓰는 것이 훨씬 더 선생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이 됩니다. 둘 다 쓸 수 있지만 이런 경우엔 덕분에 쓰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이죠. 또 층간소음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자, 이거는 나쁜 결과네요. 그죠? 나쁜 결과에서는 덕분에를 쓰지 않습니다. 이때는 때문에를 사용해야 합니다. 결과가 좋은가 나쁜가에 따라서 상대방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가 그렇지 않은가에 따라서 때문에와 덕분에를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별이 좀 됐나요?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